그, 자, 그 우크라이나 사태하고 이런 거와 관련돼서 어, 이 주사파들 이쪽 라인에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잠깐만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릴까요? 음. 시바우니님, 배가 오지게 아픈가 보네. 진짜 할 줄 몰라. <laughs> 노정이 사태 거부도인데 여러분 보실래요? 우, 러시아는 왜 우크라이나 진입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나? 와, 스바. 이들의 이 민족 민족 거리는 이, 이 사람들이 여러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옹호하고 자빠졌네? 우리 이 민족 민족 거리는 형님들이 우크라이나의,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요 옹호하고 자빠졌다고요. 뭐 이거에 대한 디테일한 예, 얘기는 여러분, 일단 또 하나, 한국 언론이 보도하지 않는 우크라이나 상황. 그래서 삼월 칠일 날 기사입니다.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에 들어간 지 십 일 정도 지났다. 언론에 들어온 소식은 서울 한복판에서 이렇게 쭉 한, 이렇게 언론이 보고하, 보도, 어, 보도하지 않는 우크라이나 관련 상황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조프 대대는 신나치주의 민병대이자 우크라이나 국가방위군 소속 특수, 특수부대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나치다. <laughs> 씨. 대표적인 신나치주의 인물로 그러면서 이, 이게 지금요 되게 웃긴 거는 여러분, 이게 지금 이 자주십오의 논조가 뭐랑 비슷하냐면 안티파라고 있어요. 음. 이게 환장하는 겁니다. 안티파. Antifascism 이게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안티파라고 있어요. 안티파, 안티파, three arrow 이렇게 돼 있는데, 음? three arrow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파시즘 이렇게 하는데, 응? Anti-fascist action의 준말로 파시즘에 반대한다. 음, 반대 진영에 대한 집단, 집단 린치나 폭력성이 필수적인 요소를 뽑, 어, 꼽힌다. 이렇게 돼 있죠. 서구 사회의 안티파 운동, 이거를 뒤에서 후원을 하는 게 러시아하고 중국 아닌가라는 그 의심을 엄청나게 받고 있는 단체죠. 저거랑 자, 참, 아, 이거를 이제 이들의 그런 그때 그 Black Lives Ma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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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tter란다, Matter. 그때 운동을 할 때도 이 안티파가 있었고, 이런 지금 이런 사진 뭐 이렇게 나와가 있는데, 응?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안티파에서 이제 극혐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서 이제 여러분 요거죠. 안티, 안티파랑 우리나라에서 연대하고 있는 단체들 한번 보실까요? 강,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구일 오후 토요일 네 시 광화문 광장 촛불 집회 이렇게 돼 있죠. 네 시 삼십 분 이렇게 돼 있고, 노동당 트럭으로 와주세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 페미당당 강남구역 십 번 출구 불꽃 페미 액션, 그리고 노동당, 그리고 저스트 페미니스트, 이거 무지개 깃발, 박하 여행, 오늘 우리는 서로의 용기당, 어, 그 다음에 이거 이게 뭐, 뭐야, 범야옹, 야옹 연대 뭐 이렇게 여기, 여기 있죠. 여기 안티, 안티, 안티파가 있죠. Anti-Fascist Action, 이게, 이게 안티파가 있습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요거? 어. 여기 안티파가 같이 있어요. 그리고 우크라이나에 있는 파시스트들을 쫓아내기 위해 러시아가 쳐들어갔다라는 이 논리를 자주시보에서 이야, 이렇게 외치고 있고, 이들이, 이들이 논조, 이 논조는 결국은 안티파 논조인데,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우크라, 우크라이나의 파시스트들을 쫓아내고 민족적 단합을 이룩하기 위해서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를 침략했다. 이게 러시아의 기본 논조인데, 그거를 자주시보에서 우리나라에서 그걸 대놓고 그 논조랑 똑같은 논조를 제시하고 있는 게 자주시보고, 그 자주시보하고 그, 그 이 안티파 이 논조 속에서 이 흔적이 어디서 나오냐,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나오고 있다. 음? 그리고 이들이, 이들이, 이들이 이렇게 되고 있다. 여기죠. 이게, 이게 이렇게 된다라는 게 참 <laughs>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어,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약간 여러분 뭔 얘기야 싶지만, 그리고 여기서도 뭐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그럼 간단하게 보자고요. 그러니까 요 깃발을 잘 보시면 무슨, 무슨 느낌이 나요, 나요 여러분? 민주당 비대위, 민주당의 이 색깔이 점점 더 진해지고 있다는 생각 안 드세요? 민주당이 점점 이 색깔이 진해지고 있다. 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런 얘기를 하면은 너무, 너무, 야, 뉴스에 나오는 얘기랑 유재일 너가 하는 얘기랑 너무 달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문제, 제가 문제일까요? 대, 대한민국 주류 매체들이 문제일까요? 어. <laughs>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제가 문제일까? 이런 얘기를 안 하고 그냥 말랑말랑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 대한민국 주류 매체, 매체들이 문제일까? <laughs>